안녕하세요. 저희는 고등교육혁신원 워크스테이션 지음구단에 속한 KLC 연세팀입니다. 저희 KLC 연세가 상반기 진행한 시선학교 프로젝트와 시선 프로젝트의 중간 성과 보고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는 저희 팀과 프로젝트를 소개하고 성과를 되짚어보며 향후 계획을 소개해드리는 순서로 진행됩니다. 먼저 KLC 연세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KLC란 Korea Legacy Committee를 의미하며 노인 빈곤 문제를 알리고 행동하여 변화를 만들어가고자 하는 청년 무브먼트이며, 저희 팀은 같은 비전을 갖고 활동하는 대학 지부가 되겠습니다. 저희 팀은 노인 빈곤 해소를 위해 활동하는 만큼 월 1회 무료 급식단체인 참 좋은 친구들에서 정기 급식 봉사를 실시하고 있으며, 교환일기 프로젝트, 시선학교 프로젝트와 같은 다양한 자체 노인 복지 프로젝트를 기획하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선 행사 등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KLC 연세는 총 6명의 팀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팀원들 모두 노인 문제와 사회 혁신에 관심이 많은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으로는 KLC 연세가 2022년도 상반기 동안 진행하였던 시선학교 프로젝트에 관하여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의 프로젝트는 노인 빈곤 문제 중 특히 정서적 빈곤 문제에 초점을 맞춘 문제의식에서 출발했습니다. 또한 깊어지는 세대 간 갈등과 길어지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노년기 우울증을 심화시킨다는 점에도 주목했습니다. 노년기 우울증은 노년층의 흔한 정신질환이지만 전형적이지 않은 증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쉽게 발견하기도 어렵다고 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정서적 교류가 필수적인데요. 현업에서 활동 중이신 복지사님께서는 노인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봉사는 청년 세대와 정서적 교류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였습니다. KLC 연세팀은 이를 바탕으로 어르신 세대와 함께 소통하며 에너지를 얻고 정서적으로 꾸준히 교류하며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양질의 봉사를 진행하여 실질적으로 노년층의 정서적 빈곤 해소와 노년기 우울증 예방에 기여하고자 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양방향적 소통은 봉사의 의미를 긍정적으로 재해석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며 실질적 차원의 세대 통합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열쇠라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이번 시선학교 프로젝트가 진행되었습니다. 청년 세대와 노인 세대가 필름 카메라라는 공통된 매개체를 가지고 즐겁게 교류하며 노년층 정서적 빈곤 해소와 세대, 연령 간 격차 완화에 기여하고자 한 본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또한 저희 팀이 독자적으로 지역 기관과 협업하여 이러한 기회를 만들고 완성해낸다는 점에서 이는 공공가치 구현을 위한 실천적 현장학습의 기회를 스스로 만들 기회를 줄 뿐 아니라 결과적으로는 실질적 차원의 세대 통합을 이끌어내는 지속적인 선순환 프로젝트가 될 수 있을 것이라 보았습니다. 시선학교의 주요 매개체는 필름 카메라입니다. 필름 카메라를 매개체로 선정한 이유는 어르신들에게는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물건이자 청년층에게는 경험해보지 못한 새로운 감성을 자극하는 물건이자 유행으로서 각 세대에 모두 충분히 매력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총 4분의 어르신과 6명의 팀원들은 서로 짝을 이루었고, 어르신들은 서대문 노인종합복지관과의 협업을 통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싶으신 분을 선정했습니다. 복지관에서 필름 카메라 사용 교육과 아이스 브레이킹을 진행한 OT를 시작으로 매주 연세대학교 경복궁으로 출사를 나가 서로의 시선을 담았습니다. 출사가 마무리된 이후에는 사후 인터뷰를 통해 본 프로젝트가 서로에게 미친 영향을 되짚어 보았고, 각자가 뽑은 가장 마음에 드는 작품을 선정하여 이는 시선 전시를 준비하는 기초가 되었습니다. 시선학교 프로젝트가 마무리된 이후에 인터뷰에서 어르신들께서는 매주 출사만을 기다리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인터뷰를 통해 저희는 본 프로젝트가 어르신들에게도 유의미한 긍정적 영향을 미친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어르신들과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고, 서로가 세대 간의 깊이 있는 이해를 할 수 있는 동시에 좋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어르신들께서는 필름 카메라나 사진 촬영이라는 새로운 취미를 발견하시거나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필름 카메라의 활용에 좀 더 관심을 가지기도 하셨습니다. 이번엔 시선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시선학교의 프로젝트의 연장선으로 저희는 오프라인 전시인 시선 프로젝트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시선학교 프로젝트를 처음 기획할 때 저희는 젊은 세대와 노년 세대 간의 시선의 차이를 동일한 매개체로 조명하고 서로 다른 세대가 갖는 같은 취미를 통하여 양질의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것에 의미를 두었는데요. 막상 한 달간의 활동이 마무리되자 저희는 활동에서 새로운 메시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저희 모두가 가진 다른 시선들이 세대가 아닌 다채로운 개인들로부터 비롯되었다는 사실과 저희와 어르신 세대의 다름보다는 닮음에 훨씬 더 많이 발견했다는 점이었습니다. 이는 전하고 싶은 주요 메시지가 되었고, 사진을 통해 보여지는 서로의 닮음과 각자의 개성 있는 시선들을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자 해당 전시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시선 전시회는 2022년 7월 8일 금요일로부터 7월 10일 일요일까지 총 3일 동안 연세대학교 백양누리 지하 1층 무학 로터리 홀에서 진행되었으며 어르신 4분과 학생 6명의 총 54점의 작품이 전시되었습니다. 시선 전시회는 다음과 같이 운영되고 진행되었습니다. 시선 전시회는 54점의 작품과 어르신들의 인터뷰, 그리고 저희의 소감이 함께 기재되어 활동 당시의 생생한 감정과 시선을 관람객들이 느낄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또한 두 번의 출사 후에 인화된 필름 사진으로 다양한 굿즈를 제작하여 판매하는 판매 부스 역시 운영하였습니다. 해당 수익금은 기부를 목적으로 합니다. 시선 전시회는 관람객 참여형 전시였으며 본 전시에 활용한 저희의 프로젝트 계정을 통해 온라인으로도 많은 관객들의 시선을 기록할 수 있었습니다. 전시장에서는 어르신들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나 전시회를 감상하면서 느낀 감상평 혹은 저희 KLC 연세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를 자유롭게 포스트잇에 작성하여 붙일 수 있는 관람객 참여 부스 역시 마련하였습니다. 사진은 어르신 4분을 각각 개별 세션으로 나누어 배치하였으며 KLC 연세 학생들의 사진은 한 번에 배치하였습니다. 이는 시선학교 프로젝트에 참여해주신 어르신들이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이라고 KLC 연세 학생들 모두가 생각했기 때문이며 어르신들의 소개와 소감을 각 어르신 사진 밑에 배치함으로써 어르신들과 학생들의 정서적 교류의 긍정적 결과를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저희 전시회의 주요 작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 전시회의 굿즈는 엽서, 방구 그립톡, 패브릭 포스터 총 3가지로 엽서는 10종, 방구 그립톡은 2종, 패브릭 포스터는 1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또한 전시회에 걸린 사진 액자 역시 판매하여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선 프로젝트의 홍보는 온 오프라인 홍보 동시에 진행이 되었으며 프로젝트 기간 동안 인스타그램을 통한 다양한 홍보가 이루어졌습니다. 전시회 현장 사진입니다. 전시회가 진행되는 동안 네 분의 어르신들께서 전시회에 모두 방문해 주셨으며 많은 격려와 응원을 남겨주시고 가셨습니다. 또한 당신들께서 촬영하신 사진으로 개최된 전시회에 대한 기쁨과 행복함, 고마움을 표현해 주셨고 저희 역시도 좋아해 주시는 어르신들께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시선 전시회에서는 저희의 예상보다도 더 많은 분들께서 방문해 주셨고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7월 8일 101명, 7월 9일 192명, 7월 10일 170명으로 약 500분의 관객분들이 발걸음해 주신 덕분에 전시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굿즈를 통해 약 120만 원의 판매 수익 또한 발생시켰습니다. 전시를 완성해 준 것은 다양한 분들의 기록이었는데요. 이 밖에도 참여한 부스였던 포스트잇을 통해 많은 관람객분들의 소중한 메시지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어떤 분께서는 노년은 누구에게나 오며 그 시기를 받아들이는 태도는 제각각인 듯 하다며 본인도 어르신들처럼 멋있게 자신을 인정할 수 있을까? 라는 감상평을 남겨주셨으며, 다른 분께서는 어르신들과 우리가 바라보는 세상은 다를 것이 없고 우리는 다르지만 같은 시선을 바라보고 있다는 우리의 전시 취지에 공감해 주셨으며, 또 다른 분께서는 세대보다는 다채로운 개인을, 다름보다는 닮음을 보았다고 말씀해 주셨으며, 노년을 바라보는 저희의 달라진 시선에 공감해 주시며 뜻깊은 전시를 개최한 대한 감사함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어떤 분께서는 언젠가 어르신이 될 때를 생각하시며 그때도 저희와 같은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기를 바란다고 말씀해 주셨고, 나이가 드는 것에 대한 두렵지 않을 용기를 얻고 가신다는 분도 계셨습니다. 또한 필름 카메라가 수단으로 선정되었다는 점이 주제를 잘 표현할 수 있었다는 평가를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다름보다는 닮음을, 세대보다는 개인을 바라보자는 메시지를 관람객 평에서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이것을 통해 저희가 전달하고자 한 메시지가 충분히 많은 분들께 전달되었음을 실감하였고, 이러한 메시지가 더욱더 멀리 퍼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희의 향후 계획은 다음과 같습니다. 저희는 2022년 상반기를 시선학교 프로젝트와 시선 프로젝트로서 마무리하였고, 2022년 하반기에는 이 프로젝트의 연장선과 함께 KLC의 본분에 더욱 힘쓸 것입니다. 우선 저희는 시선 프로젝트를 통해 제작된 굿즈와 사진 액자를 온라인 펀딩을 개최하고 KLC 갈라라는 대규모 자선 행사에서 액자 판매로 참가하여 수익을 낼 계획입니다. 또한 해당 굿즈 펀딩과 액자 판매를 통해 얻은 수익금은 KLC 레거시 키친에 기부될 예정입니다. 레거시 키친은 무료 급식소로 수익금은 노인 빈곤 문제 해결을 위해 쓰일 예정입니다. 또한 시선 수집 프로젝트의 연장선으로 자서전 단편집을 출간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는 어르신들은 각자의 삶의 주인공이며 우리와 다르지 않은 각자의 멋진 삶을 살고 있는 개인임을 표현해 줄 수 있어 저희가 시선학교 프로젝트를 통해 닮음과 개성에 대한 깨달음을 동시에 표현해낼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저희는 본 사업이 세대를 통합하는 가치를 창출하는 선순환을 만들어냄과 동시에 지속적인 수익 창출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되기를 희망하는 만큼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노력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KLC 연세의 워크스테이션 중간 성과 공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KLC 연세였습니다.